이제 오늘의 그 매치 포인트입니다.
아, 재밌는 매치업이에요.
네.
이승현과 송교창입니다. 힘으로 돌면서 fadeaway 짧았습니다.
네, 지금 라둘리차 선수가 지금 top에서 비어 있었는데,
아, 골밑 reverse layup 송교창.
네, 지금 KCC의 속공 저런 모습이 오늘 많이 나온다면은 굉장히 오늘 경기에 유리한 점을 점할 수가 있습니다. 사이드에서 과연 어떤 선수가 더 유리한지
자, 스틸 성공. 앞쪽에 아무도 없습니다. 송교창 조회슬.
봐야 되는데 일단은 그 KCC에서는 파울로 끊어줬습니다.
예. 예. 여기서 스틸 이후에 송교창의 덩크 마무리. 아, 네요.
<laughs> 이 팀의 고민은 같이 느낄 수가 있겠죠.
예. 이대성의 베이스라인 점프 들어가지 않았고 송교창이 따냈습니다. 약간의 충돌이 있었고요. 비하인드 백 드리블 이정현 직접 골밑까지 double clutch block shot 송교창. 아, 신인의 패기를 한번 보여줘봤는데요. 이정현 선수 송교창에 걸렸습니다.
네, 볼을 운반하는 과정은 굉장히 좋았는데, 네,
예, 띄워서 라둘리차 안쪽으로 이승현 골밑 막혔어요. 패스가 이어지면서 라둘리차가 2점을 추가했고요. 외곽 빼줍니다. 송창용 쏘지 않고 돌파를 선택합니다. 떨어지면서 2점 깨끗했습니다.
저렇게 그 외곽에서 치고 들어오면서 하는 그 동작은 이승현 선수가
이대성 스크린 반대쪽으로 이동하고요. two-man game 시도하는데 흐르는 공을 KCC가 따냅니다. 길게 앞쪽으로 송교창 직접 올라가요. 레이업 득점.
좋습니다. 마크죠.
그렇죠.
네.
송교창 다가와서 받아주고 있는 정창영 돌파 시도 코너가 열렸습니다. 송교창입니다. 석점포.
자, 위력적인 지난해 송교창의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조금씩 양팀의 선수들의 손끝이 좀 감각이 돌아오고 있어요.
게임에서는 사실 오리온이 더 강할 수밖에 없는데요.
네.
이정현과 라건아 이 두 선수의 그 조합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유현준의 돌파입니다. 외곽으로 빼줍니다. 한 번 더 송교창 적중!
네.
송교창의 석점포.
이런 모습들이 이제 이승현 선수는 굉장히 좀 부담스러운 거죠. 외곽 수비까지 해야 되는 부분이.
그렇죠. 예. 외곽으로 빼줍니다. 이승현 선수 shot clock은 12초 직접 저돌적으로 그리고 백보드를 활용하는데 안 들어갔습니다. 네. 76대 74 김지현 가서 코너로 바운스 패스 골밑이 비었어요. 송교창 마무리. 이제 잡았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반대쪽을 보는데요.
네.
Shot clock은 8초 남았어요. 코너에서 던집니다. 정확합니다. 송교창.
자, 이번에는 그 존의 약점을 굉장히 잘 공략했습니다.
네.